오늘은 포린이가 된 나를 위해 1등 할 때까지 포나를 계속 할 것이다. 아참, 그리고 나는 3일 뒤에 백신을 맞기 때문에 라이브 이벤트를 볼 수 없다. 1등 할 때까지 계속 할 거라서 6시간도 각오하고 왔다. 언제까지 하나 보자. 나는 최대한 1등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 사람들이 별로 없는 곳을 가버렸다. 사람이 없는 곳에서 여유롭게 파밍을 하고 는 NPC랑 영혼의 맞다이를 쳤다. 이 친구들은 끈질긴 것 같았다. 마을을 나왔는데 차가 한 대 지나갔다. 거긴 내가 다 털어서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. 봇인 줄 알았는데 저항이 꽤나 거셌다. 커트를 했는데 누군가 또 나를 쏘기 시작했다. 양각은 포나의 국룰이지. 자신의 건축물에 휩싸여 적이 어딨는지도 모르는 것도 국룰이거든. 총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보는데 많이 아파서 힐을 하고 있는데 너무 싫다. 그래도 보펌을 얻고 나니 세상을 다 가진 것만 같았다. 목재소로 왔더니 누군가 타고 온 우주선이 주차되어 있었다. 나는 신나게 쏴봤지만 아무도 맞지 않았다. 는 누군가 뒤늦게 나타났고 많이 아팠지만 자신있게 플레이를 했다. 나는 도망을 쳤고 훗날을 기약했다. 대충 숫자를 보니 뭔가 원코의 게임을 끌 것 같았다. 뉴비인지 실력자인지 아직 가늠이 되지 않아 섣불리 덤비지 못했다. 죽을 뻔했다. 실력자임이 분명하다. 나머지 한 명이 견제를 시작했는데 나는 일단 도망을 쳤다. 오는 대로 뚝배기를 날렸고 나머지 하나도 푸시를 안 하길래 내가 가서 날려버렸다. 플레이를 보니 그닥 실력자는 아니었던 것 같다. 끝.